오늘 알아볼 세팅은 명탐정 코난 1차 유입분들을 위한 종래 세팅입니다. 영상의 세팅보다 좋은 세팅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 바랍니다. 일전에는 추대 세팅을 알아봤다면 오늘은 종래 세팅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머리 같은 경우에는 노블레스를 껴주시면 되겠는데요. 요 노블레스 삐에로 모자를 끼는 이유 같은 경우에는 팅모에다가 저기 밟혔을 때 튕겨낼 확률을 팅모라고 하거든요. 저기 이제 팅모 90%에다가 쟁반 저항 45% 달려있기 때문에 끼는 겁니다. 이제 보급형 조커 삐에로 모자가 있는데 왜 노블레스 삐에로 모자를 써야 하나요? 라고 이제 물어보실 수 있어요. 그 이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유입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요 글레이스 심볼이라든가 뭐 악몽의 파편 심볼, 그 다음에 흑명지어 심볼처럼 이제 쟁반에 부두가 붙은 심볼이 없으시기 때문에 이제 얼굴이랑 머리에서 이제 쟁반이랑 부두 저항을 이제 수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40%가 붙은 보급형 조커 삐에로 모자보다 요 노블레스 모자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요 노블레스 모자 삐에로 모자를 만들려면은 연금술사 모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렇게 삐에로 모자 만들 수 있거든요. 요거 삐에로 모자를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만드셔가지고 여기 이제 다 왔으면은 업그레이드 누르셔가지고 여기서 쟁반 45% 여기 이렇게 이거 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요거는 만들 때 카드가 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카드작을 좀 많이 좀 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 종랜을 하실 게 아니라면은 카드작부터 먼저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얼굴 같은 경우에는 낚시코인 4등급 아이템 선택권, 그 다음에 에스트렐라 상자에서 구할 수 있는 에스트렐라 쉐이드 이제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남녀로 이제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본인이 잘 쓰는 캐릭터 성별 확인하셔가지고 이렇게 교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말고도 이제 혹시나 이제 플레이그 닥터 상자 같은 거를 깠다가 뭐 플레이그 닥터 마스크가 떴다 그러면 요것도 끼셔도 무방합니다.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성별 제한이 없는 부두 45%짜리 마스크라서 요거 있으신 분들은 요거 껴주셔도 무방해요. 자, 그 다음에 상의 같은 경우에는 보급형 조커 삐에로 상의 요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이제 닥방 3%가 붙어있고 또 추대 5% 붙어있기 때문에 껴주는 거예요. 아무래도 기간제이기 때문에 100일 동안은 요걸 이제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등급 아이템 선택권이나 세컨드 다이아 티켓에서 교환 가능한 루미너스 폭시 요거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아니면은 기쁨의 로얄 머플러라고 요것도 이제 닥방 15% 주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컨트롤 높게 쓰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께서는 기쁨의 로얄 머플러보다는 이제 루미너스 폭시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이 같은 경우에는 나는 이제 대시 조절 능력이 좀 뛰어나다, 나 대시 조절을 좀 잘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전기 저항이 붙은 스핑크스 핫팬츠 추천드리고요. 요거를 이제 요즘에는 이제 1tier라고 부르는데 그 이유는 전기 저항도 붙어있지만 빨구 지속시간 증가도 붙어있기 때문에 이제 티어가 좀 높게 평가되는 건데요. 아무래도 이제 대시 조절 능력이 좀 뛰어나지 않다면은 이제 닥터헬의 블랙 하이를 끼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추대가 이제 8% 붙어있고 변신 시 도마뱀이 될 확률 25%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 두 개는 이제 연금술사에서 제작할 수 있는데요. 요거 제작하는 방법은 지난번에 추대 세팅에서 제가 설명해드렸으니까 여기 위에다가 링크 달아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스핑크스 핫팬츠 같은 경우에는 연금술사, 이제 하이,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 스핑크스 쇼팬츠 있잖아요. 요거 이제 제작하신 다음에 요거를 이제 제작하실 수 있어요. 요것도 아무래도 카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참고 바라고요. 요거 제작한 다음에 요걸 이제 제작하시고 요거 제작한 다음에는 또 업그레이드 눌러셔가지고 이렇게 전기저항 20%, 빨구 20% 나오도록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손템 같은 경우에는 보급형 조커 삐에로 장갑, 이제 닥방 5%, 그 다음에 추대 5%, 그 다음에 1회피 5% 달려있기 때문에 껴주는 겁니다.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멘션이나 데이스타 둘 중에 하나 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디멘션 이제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이제 교환하실 때 주의를 좀 하셔야 돼요. 디멘션 같은 경우에는 여하고 남이 또 나뉘어져 있고요. 데이스타도 이제 남녀 이렇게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교환하실 때 주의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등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이스타를 이제 껴주도록 할게요. 자, 데이스타를 끼는 이유는 지난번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닥방이랑 회피랑 이제 그리고 또 분노 분지, 그 다음에 추대 또 붙어있기 때문에 이제 껴주는 거예요. 아무래도 닥방이 붙어있는 게 좀 큽니다. 요거 이제 데이스타나 디멘션 이제 어떻게 이제 교환하느냐라고 이제 물으시는 분들은 그것도 제가 이제 일전에 설명해드렸지만 한 번 더 설명해드릴게요. 제가 이제 여기 뉴비나 이제 신규 계정이신 분들께서는 여기 위쪽에 달린거리 보상 막 그런 거 있을 거예요.
그런 거 있으면은 이제 거기서 이제 그 하이런너 교환권 받으실 수 있을 건데, 그거 이제 없으신 분들 있을 거잖아요. 그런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업적, 포인트 교환소, 기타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하이런너 교환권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교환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 바라고요. 업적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업적을 이 업적 목록에서 이 해당 미션들을 통해 가지고 얻을 수 있으니까 참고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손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컨 골드 티켓에서 교환할 수 있는 테일즈 가디언 뱅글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팩 같은 경우에는 보급형 조커 피에로 팩 껴주면 되는데요. 요거는 이제 착지증 1.5초랑 쟁반이랑 부두, 그리고 분노분지, 그리고 추대 이제 붙어 있으니까 이제 껴주면 됩니다. 혹시나 이제 복귀분들께서는 이제 헤임달을 이제 껴도 되냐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무래도 헤임달보다는 조커 피에로 펫이 더 좋은 것이, 왜냐하면 보급형 조커 피에로 팩 같은 경우에 추대가 5% 더 붙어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대시 조절 능력이 좀 부족하신 분들한테는 보급형 조커 피에로 펫이 더 좋기 때문에 그래서 헤임달보다는 보급형 조커 피에로 펫을 끼는 것을 권장드리는 바입니다. 그리고 스페셜에서는 이제 1등급 아이템 선택권이나 세컨 골드 티켓에서 교환 가능한 라이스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스터 같은 경우에는 인두스트리아나 그리드, 그리고 범람하는 해도 셋 중에 하나 껴주시면 되는데요. 인두스트리아를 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막 시작하시는 분들의 경우 범람하는 해도가 없으실 거기 때문에 미솔로지 교환권으로 이제 인두스트리아나 그리드로 이제 교환하시면 되겠습니다. 꼭 처음 받는 미솔로지 교환권은 인두스트리아나 그리드, 그러니까 미솔로지 부스터로 꼭꼭꼭 교환해주세요. 요 부스터가 없으면 테런을 못해요. 인권템이라서. 그리고 이제 아바타로 넘어가 볼게요. 아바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급형 로열 프라우드 이렇게 이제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얼굴이랑 이제 그 손목, 네, 부스터 같은 경우에는 다크니스 껴주면 됩니다. 지난번 추대랑 별로 그렇게 다를 건 없어요. 자, 그리고 목템 같은 경우에는 세컨 다이아 티켓에서 교환할 수 있는 채셔 고양이 이렇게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거를 설명 안 드렸는데 다크니스 드래곤 세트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얻을 수 있냐면은 이제 러닝 티켓이나 아니면은 뉴비 서포트 그 티켓인가? 뉴비 서포트 티켓이래. 그 뉴비 프리 패스 티켓이라고 있거든요. 거기서 이렇게 교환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펫 같은 경우에는 1등급 펫 선택권이나 세컨 골드 티켓에서 교환 가능한 오컬트부 펫 이렇게 껴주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이제 장충대시랑 그 다음에 추대 붙어있기 때문에 껴주는 겁니다. 그리고 스페셜 같은 경우에는 무얼 껴주면 되냐 하면은 세컨 골드 티켓에서 교환 가능한 드라이 플라워 아바타 닥방 2% 주는 스페셜이거든요. 요거 이렇게 딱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심볼 같은 경우는 그 낚시코인 4등급 아이템 선택권, 적하매양 상자나 아니면 에스트렐라 상자에서 얻을 수 있는 요 심볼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얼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것도 낚시코인 4등급 아이템 선택권, 블랙크리드 체스트나 벨레로폰 상자 아니면은 러블리 플라박스에서 구할 수 있는 요 이제 세 가지 목걸이 중에 이제 하나 껴주시면 되는데요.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컨트롤이 붙어있기 때문에 나중에 얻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블랙크리드 목걸이를 가장 우선적으로 얻을 수 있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스탯 설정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나오는 스탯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TT이기 때문에 착지증이 이제 4초고요. 그다음에 최대증이 이제 104%, 그다음 추진력 35%, 분노분지 요렇게 나오고요. 그다음에 1회 피나 이런 거는 좀 낮을 수밖에 없어요. 아무래도. 그리고 이제 닥방이 이제 60%에 쟁부가 이렇게 100이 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닥방이랑 이제 쟁부에 좀 신경을 좀 많이 썼고요. 추대랑 1회 피 이쪽은 좀 신경 좀 덜 썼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아이템을 점차적으로 맞춰가시면서 채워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